알파 시그널과 아주 가까워요. 이 계단만 오르면 알파 네이티브를 만나게 될 거예요.
이브, 여기 좀 봐.
이건 2차 강화부대 레거시야.
어서 작동시켜보죠. 지난번 레거시에서 풀리지 않은 의문들을 풀 수 있을지도 몰라요.
아, 잠깐만. 여기서 틀었다간 다른 네이티브들을 자극할 수 있어. 레거시 감상은 알파 코어를 회수한 후에 해도 늦지 않을 거야.
그래. 지금은 알파와의 싸움에 집중하는 게 좋겠어. 일단 챙겨둘게. 가자.